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마스킹 테이프랑 실 스티커를 가지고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구매한 지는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바쁘고 해서 뒤늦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요즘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해서 겨울이 금방 올 것 같은데 뒤늦은 가을 다꾸지만 귀여운 친구들을 가지고 다이어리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써줄 실 스티커를 가지고 왔어요. 산골짜기 다람쥐 주제로 이번에 나온 시월 신상입니다. 람찌가 산속에서 생활하고 있는 모습을 그렸는데 배경지를 제거해보면 아주 귀여운 람찌의 모습이 나옵니다. 배경지는 웬만하면 제거하지 않는 상태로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끔씩 미세한 부분은 뜯다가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배경지를 뜯지 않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붙여줄게요. 이렇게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를 가지고 가을 다꾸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
이렇게 가을 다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로 포인트를 주고 금박 스티커를 붙여주었더니 조금 더 고급스러운 다꾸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곳곳에 람찌 스티커도 붙여주었어요. 이번에 나온 스쿠마트를 가지고 스꾸도 함께 해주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글씨 부분에 색깔을 입혀주었습니다.
뒤늦은 가을 다꾸였지만 아직 겨울이 오기 전에 모두 가을 다꾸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